그러니까 육수 넣고 소스 넣고 그냥 끓이면 끝이래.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거는요, 밀키트를 가지고 요리를 해볼 겁니다. 사실 제가 순두부찌개를 되게 좋아하는데 요즘 코로나 시대가 되면서 바깥에서 식사하기도 어려워지다 보니까 순두부찌개 같은 걸 사 먹을 기회도 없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쿠팡에서 밀키트 세트를 사봤습니다. 이 곰곰이라는 브랜드인데 여기에 순두부찌개를 끓일 수 있는 재료들이 다 들어있어요. 정통 순두부랑 짬뽕 순두부 두 번을 해먹을 수 있는 건데 고추 하나 들어있고요. 이 짬뽕 순두부 육수랑 또 정통 순두부 육수가 이렇게 따로 들어있어요. 두 번 해먹을 수 있는 분량이니까 순두부 두 개 들어있고요. 여기 조리 방법도 진짜 간단해. 보일지 모르겠는데 들어있는 거 때려 넣고 끓이기만 하면 된대. 냄비에다가 육수랑 부가적인 뭐 소스 같은 거 넣고 3분 끓이면 완성이래. 와, 대박인데? 아무튼 요걸 제가 직접 해보겠습니다. 아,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전 진짜 요리 뉴비거든요. 제가 바깥에서 오래 살아봤지만 그때도 진짜 요리 한 번도 해먹은 적 없어. 찌개나 뭐 국이나 이런 거 단 한 번도 끓여 먹어본 적 없습니다. 근데 저 같은 사람도 과연 이 밀키트를 가지고 맛있게 할 수 있을지를 한번 볼게요. 오늘 해볼 거는 정통 순두부, 그냥 보통 순두부를 해볼 겁니다. 먼저 육수를 이렇게 붓고, 근데 육수가 생각보다 적은데 이걸로 다 되나? 양지 육수와 순두부찌개용 소스를 냄비에 넣고, 요게 순두부찌개용 소스거든요. 여기 육수를 지금 넣은 상태고, 이렇게 육수를 넣은 상태에다가 순두부찌개 소스를 넣어주래. 그러니까 육수 넣고 소스 넣고 그냥 끓이면 끝이래. 그리고 또 순두부찌개에 들어갈 고추기름도 좀 넣어줘야 된대요. 자, 이렇게 육수에다가 소스를 넣고 팔팔 끓인 다음에 이 순두부를 넣어주면 된대요. 이러고 3분 끓이면 끝이래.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순두부를 좀 으깨서 넣고 3분을 더 끓이면 끝이랍니다.
밀키트 패키지에는 없는데 계란도 이따가 하나 넣어줄게요. 자, 지금 1분 반 정도가 지났거든요. 이제 계란을 넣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순두부찌개가 다 완성이 됐습니다. 이 비주얼을 잠깐 보여드리면 제법 순두부찌개 비주얼이다. 순두부 잘 으깨져 있고 고추기름 올라가 있고, 지금 잠깐 한 숟갈 먹어보니까 얼추 순두부찌개 맛이 납니다. 약간 아쉬운 건 뭐냐면 파나, 양파, 또 홍합 이런 것들이 없으니까 바깥에서 사 먹는 순두부찌개보다는 조금 그 비주얼이 너무 국물이랑 순두부밖에 없는 거, 그건 좀 아쉬워요. 그래도 맛이 제일 중요하니까 일단 맛을 보겠습니다. 좀 예쁜 플레이트나 예쁜 이렇게 그릇에 먹으면 좋은데 설거지거리 만들기 싫으니까 그냥 대충 여기다 먹겠습니다. 밥이랑 한번 같이 먹어볼게요. 근데 솔직히 맛은 없다. 순두부찌개 비슷하게 맛이 나요. 약간 그런 느낌이지. 예전에 마트 같은 데서 사먹는 데워 먹는 피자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것들도 피자헛이나 피자집에서 파는 거에 비해서는 맛이 없는데, 그렇다고 그 냉동 피자 자체가 맛이 없진 않아. 얼추 피자 맛이 나는 것처럼 이것도 당연히 순두부찌개집에서 파는 거만큼의 맛은 안 납니다. 근데 그래도 얼추 순두부찌개 맛은 나. 이게 순두부찌개구나, 이게 된장찌개가 아니라 순두부찌개구나, 이렇게 피아 식별이 가능할 정도는 된다는 거지.
개인적으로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은데 있으면 먹을 것 같아. 집에 이 밀키트가 있으면은 먹을 것 같은데 다시 사 먹을 것 같진 않은 느낌? 너무 맛이 밍밍해. 소스 다 넣고 거기에 있는 육수 다 넣고 추가한 거라고는 계란 하나 추가한 거밖에 없는데 그렇게 솔직히 엄청 맛있진 않아요. 그래도 뭐 있으면 먹는 맛. 솔직히 이 밀키트로는 찌개의 맛을 내는 건 한계가 있는 것 같아. 이 순두부찌개 먹으면서 확실히 느꼈습니다. 그래도 장점은 간편하게 먹을 수 있다는 거. 진짜 라면보다 끓이기 쉬워. 라면은 물 끓이고 물 비율 맞추고 거기에 스프 적정량 넣어야 되고 그리고 면 불지 않게 면 관리해줘야 되고 약간 이런데, 이 순두부찌개 밀키트 같은 경우는 들어져 있는 육수 그대로 다 넣고 소스 같은 거 다 넣고 넣으라는 만큼 넣고 끓이라는 시간 끓이면은 끝나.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 같은 것도 안 나와. 그게 밀키트의 좋은 점 같아요. 아무튼 총평을 하자면 엄마가 끓여줬던 순두부찌개, 순두부집에서 사 먹었던 순두부찌개 맛 정도까지는 기대하지 마시라. 내가 순두부찌개를 끓일 수 있어. 내가 순두부찌개를 할 줄 알아. 그러면은 이거 굳이 사 먹을 필요 없습니다. 근데 나처럼 음식을 진짜 하나도 할 줄 모르는 사람, 그런데 순두부찌개나 찌개 같은 거를 집에서 먹고 싶은 사람들은 사 먹어 볼만하다. 요리 난이도 5점. 그리고 가격도 4점. 아니다. 가격도 5점. 반면 맛은 2.5점. 그래서 종합평점은 한 3.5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격 싸고 요리 난이도 편하고 그 대신 맛은 그저 그런. 첫입 먹었을 때는 맛이 별로 없었거든? 먹다 보니까 맛있어. 그래서 점수를 좀 상향하겠습니다. 맛 3.5점. 아, 잘 먹었다. 다음에는 짬뽕 순두부랑 부대찌개 밀키트를 사놓은 게 있거든? 그걸 해볼게요.